아, 이게 뭐야? <laughs> 뉴맘, 뉴맘.
왜?
그거 어딨어?
뭐?
그거 요새 요새 핫한 거 있잖아. 그 설탕 녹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만드는 그 세트 있잖아, 세트.
세트?
요새 엄청 잘 팔린대. 우리 그거 있잖아. 소다 넣고 해가지고 우리.
달고나?
그렇지, 그렇지.
어, 달고나?
그거 어딨어, 어딨어.
우리 예전에 사다 놓은 거 있는데. 그게 어딨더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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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왜 다
예나 아가씨 쫓아가. 어디 어디 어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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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오오오, 그렇지.
이거!
추억의 달고나 세트. 빨리 고고 만들러 가봅시다. <laughs> 예나도 고고 고고.
갑자기 왜 이렇게 급하죠? <laughs>
뉴욕이 뭐해?
네, 포즈 맞춰요.
퍼즐? 오, 퍼즐 장난 아닌데. 뉴욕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뭐가요?
달고나를 만들어야 돼.
네.
오늘 뽑기에 도전한다.
네.
고고 고고 고고.
고고!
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요, 달고나 알아?
아니.
뽑기 뽑기.
뽑기?
아, 뉴파랑 뉴맘 어렸을 때는 학교 앞에서 엄청 많이 해먹었거든.
많이 했었죠. 음.
아, 해먹은 게 아니지. 샀지. 돈 주고 샀지. 자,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설탕을 여기다 넣을게요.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한 번도 <laughs> 만들어 본 적 없는데.
이거 뭐...
오, 화력이 너무 센 거 아닙니까?
네, 어, 무서워. 잘 저어주면서 하면 돼요.
설탕 엄청 많은데?
이 정도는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 예나 아가씨도 처음이죠? <laughs> 오, 녹기 시작한다.
어, 어.
오.
다 녹고 난 다음에 소다를 넣는 거죠?
네, 물처럼 녹아야 돼요.
어.
뽑기 할 때 얼마인 줄 알아?
아니요.
오십 원. <laughs> 오십 원인데 그때는 오십 원이면 많은 걸 할 수 있었어.
왜 이렇게 싸요?
아, 근데 여기 코팅을 해야 안 달라붙는다 그러더라고요.
아.
네, 밀가루나 식용유 코팅을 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이제 소다 넣으면 되, 되나요?
될 것 같아요. 자, 처음이라 망할 수도 있지만, 자, 장인 정신으로 해주세요.
소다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조금 변했어요.
조금 더 넣을까요?
네, 이러다가 이제 <laughs> 점점 점점 많이 넣어서 망하는 거 아닐까?
이게 소다 많이 넣으면 좀 쓴맛이 날 수 있는데,
맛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모양이 잘 나와야 돼요. 오, 좀 부풀어 온다.
어, 이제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봐요.
이제 부어보겠습니다.
아니, 그, 그렇게 붓는 건가?
오!
그냥 탁, 탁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부-, 이렇게 붓는 거예요.
어. 그냥 눌러요?
네. 어, 이거 붙었어.
어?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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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식용유 코팅 했잖아요.
너무 오래 했나?
아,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laughs> 이게 첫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너무 늦게 부은 것 같아. 뉴파 말 듣다가.
아니, 이거 일찍 부었으면 더 심하게 됐다고.
<laughs> 맛은 괜찮을지도 몰라. 가시도친 달고나. 왠지 맛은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우와, 완전 옛날 달고나 맛이야.
음.
어, 음. 아가씨는 커서 먹어요. 자, 잘 되고 있습니까?
네.
네. 자, 이번에 꼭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벌써 붙습니까? 가나요? 누르고 빨리 한 다음에 또 저거 모양 찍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너무 작은데?
이게 뭐야 이게?
너무 작은데?
아, 여기 위에 다 불러, 다 들러붙었어.
<laughs> 너무 빨리 먹었나?
이거 오늘 안에 성공할 수 있습니까?
찍고.
두 번째 또 실패.
아, 그러면 더 늦게 해야 되나?
아, 이렇게 뽑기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와, 그러면은 오징어 게임에서 그 뽑기 그 만드는 거 엄청 힘들었겠는데? 그거 몇 개야? 몇십, 몇백 개 아니야? 몇백 개? 그치? 엄청 힘들었겠어요. 자, 뉴맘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네, 해보겠습니다.
네. 아, 이번에 잘 돼야 되는데.
네.
여기 또 먹었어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처음이야.
아, 오징어게임 제작자들 진짜 존경스럽네요.
<laughs> 장인들 불러다 하지 않았을까? 그 스, 에, 스태프들이 했다가는 이, 이, 이 콜 나오기 힘듭니다.
기술자분들? 어, 그랬겠다.
이거 장인들 불러다가 아마 수소문 했을 거예요.
어.
지금 모양은 여러 가지인데 이 우주선인가? 비행기? 하트, 그 다음에 사랑.
우주선 같아요.
별이 제일 어렵겠다, 여기 있는 거 중에. 자, 과연 과연 과연. 벌써 망필이 납니다. 망필. 또 들러붙었다. 또 붙었다. 또 붙었다. 거꾸로 찍기 나왔습니다. 이제 거꾸로 찍기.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뭔가 모양은 나왔는데 긁어 긁어.
어, 찍히긴 했는데.
오, 오, 오,
어. 되고 있잖아요.
오.
한번 뜯어봐요. 제대로.
아, 벌써, 벌써 깨졌잖아.
아,
망했습니다.
그렇게 잔소리를 해대더니 얼마나 잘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네. 유파는 소다를 과감하게.
너무 많이 넣으면 써요.
아, 쓴 게 문제가 아니라 <laughs> 모양이 안 나오잖아요. 어, 근데 이게 어렸을 때 보던 그 모양이네.
어, 많이 부풀어 오르긴 했네요, 지금. 소다를 많이 넣어서.
아, 역시.
거의 완전 꽉 찼어요. 넘치겠어요.
어, 넘칠 것 같은데, 지금?
내가 이거라고, 이러라고.
좀 조심해요.
이제 부을 때도 되지 않았나요?
자자자. 자, 이렇게 탁. 와!
자, 누르는 거 있어, 누르는 거. 누름.
여기 있잖아, 여기.
<laughs> 하트로 하겠습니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오늘 찍어, 찍어.
잠깐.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이게 뭡니까 지금?
아니에요.
야,
아. <laughs>
아니면.
이게 잘,
아니, 이건 아니고 아까 불어오르고 그랬잖아.
부풀어 오른 거 잘했는데.
아까 그게 조금 늦어서 그래요.
이게 뭡니까?
여러분, 이렇게 힘든 겁니다.
자, 설탕은 잘 녹고 있고 말은 자신감이 넘치는데 이렇게 결과물이 안 나와요, 지금.
아우, 이제 두 번째입니다.
<laughs>
자, 이제 부풀어 오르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슬슬 옮겨볼까요?
네.
여기 말고 클, 클. 아기.
오, 좋아, 좋아. 느낌 좋아.
어, 이 느낌 좋은데?
자, 조금 식은 다음에 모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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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모양.
이제 있죠?
자, 요 정도 식었으면 됐겠죠?
과연
자, 급한 대로 우선 찍어보겠습니다.
뉴맘의 거꾸로 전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이거 잘 찍힌 것 같은데? 오! 오, 야, 야.
오오오, 뛰기만 잘하면 되는데, 뛰기만.
와. 오, 너무 잘 됐어, 이거.
오!
예.
조금 더 이따 떼든지요.
아니, 아니.
오!
오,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오, 오.
오!
오!
오! 우와.
와!
오케이. 아, 이게 뭐야? 아, 벌써, 벌써 깨졌잖아. 와.
와!
오케이.
오, 달고나 아저씨 성공!
자, 이게 바로 달고나입니다.
잘 뗄 수 있을까?
와!
좀 뜨거울 거야지.
음, 조금 있다가 이제 뉴욕이가 모양대로 한번 떼보세요.
네.
우리 뉴욕이가 한 번도 안 해봤지?
어우, 뜨거.
네.
어, 이거 살짝, 살짝 뒤에 보이는데? 불빛에 딱 비치면 모양 보이죠?
네. 어, 오늘 살짝 금 있네.
예. 자, 뉴가 처음으로 뽑기를 도전.
망할 것 같아요.
<laughs> 오, 유파가 이거 힘 있는 힘껏 눌러가지고, 오예예예, 성공하겠는데? <laughs> 너무 쉽게 했어. 성공, 성공.
우와! 오!
와.
자, 당신에게 뽑기 한 개를 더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안 돼.
<laughs> 이야, 이 맛이지.
<laughs>
음.
맛있어?
음.
뉴파도 조각 하나 먹어봐야지. 자, 뉴파가 만든 건, 음, 음, 오, 맛이 달라. 더 맛있어. 음, 네, 후회하지 않는 맛.
없어.
<laughs> 뭐가 쓰지? 이거 뭐 뭐 뭐 예나 뭐?
예나 맘마 먹어야지.
맘마 먹어야지. 누가 이 시간에 가까이 있었습니까? 친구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
예나.
예나도 안녕. <laughs> 자, 막간 양말 신기 타임. <laughs> 예나 양말 신고 싶어요?
두 번째예요.
아이고, 오빠가 잘해주네.
음, 잠깐만.